네, 안녕하세요. 장프로입니다. 오늘 api3 한번 다뤄볼 텐데요. api3 지금 다른 유튜브들 영상 보시면 반복적인 lockup 해제만 언급하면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자, 하지만 절대로 중요하지 않습니다. 자, 그보다 더 중요한 걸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고요. 자, 제가 긴급하게 api3 세력으로부터 가장 싸게 진입할 수 있는 최저가 진입 가격부터 가장 크게 수익 나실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까지 모든 정보를 확보했습니다. 자, 오늘 내용 정말 중요하고요. 자, 고점에 물려 계신 api3 홀더분들 오늘 정보를 놓치시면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은요, 절대로 질-, 스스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. 정확한 정보를 듣고서 움직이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드가 크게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. 자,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저에게 오늘 정확한 정보를 듣고서 안전하게 최저가 저점 진입하시면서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에서 수익 챙기신 다음에 빠져나가시면 됩니다. 자, api3 세력은요, 바보가 아닙니다. 자, 절대로 개미를 태우고 최고 폭등, 최고 수익을 챙겨주지 않습니다. 자, api3 세력들 흔들면서 폭등을 줄 거고요. 우리는 세력과 함께 움직여야 됩니다. 자, api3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은요, 유튜브에서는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. 자, 왜냐? 자, 요즘 보시면은 다른 유튜버분들 전부 lockup 해제 내용을 다루고 제 영상을 카피하고 사칭해서 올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자, 또한 저를 사칭해서 제 구독자님들께 연락을 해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용서가 안 되는 일이 발생이 되어서, 자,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저 장프로는 더 이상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의 피해를 방지하고자 하는 거니까 방법만 달라졌을 뿐이지 이전과 동일하게 저는 절대 금전 요구, 가입 권유 일절 없으니까 자, 이 부분은 양해 좀 부탁드리겠고요. 자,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아무 조건 없이 저에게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는 api3 가장 싸게 진입할 수 있는 최저가 저점 진입 가격부터 가장 크게 수익 나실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드리겠습니다. 자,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드 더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신중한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습니다. 자, api3 세력으로부터 긴급하게 속보받은 상황이라 두더, 두서없이 말씀드린 점은 양해 좀 부탁드리겠고요. 자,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. 자, 공일공 칠사이칠 칠오오삼으로 에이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, api3 가장 싸게 진입할 수 있는 최저가 저점 진입 가격부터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.
자, 지금 가장 중요한 건요, 제가 오늘 알려드릴 가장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인데요. 자, 알려드리는 매도가에서 제때 빠져나가지 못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드가 크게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. 자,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로 욕심부리지 마시고요. 자, 제가 알려드리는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에서 수익을 챙기신 다음에 빠져나가시면 됩니다. 자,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로 절대로 욕심부리지 마시고요. 자, 제가 알려드리는 매도 목표 가격에서 신중하게 빠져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 api3 고점에 물려계신 홀더분들이 또 손실폭이 너무나 크실 텐데요. 자, 제가 여러분들 손실된 시드 복구시킬 가능성이 높은 코인에 대해서 정보도 추가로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한 번에 좀 많은 수익을 만들고 싶다, 아니면 손실이 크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되고요. 자, 지금 손실 보셨던 거 전부 다 만회하고 한 번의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정보를 제가 최대한 빠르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들 아시겠지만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정책을 위한 가업입니다. 자, 처음엔 이 트럼프만 암호화폐 사업을 진행을 했는데, 자, 이제는 트럼프뿐만 아니라 이 가족 전체가 암호화폐 사업에 뛰어들면서 사실상 가업이 되었고요. 자, 특히 최근 트럼프가의 암호화폐 사업이 다시 주목을 받는 이유가, 자, 바로 올해 상승장에 맞춰서 총 사조 원 이상 가상화폐 사업에 투자를 한다고 밝혔는데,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하나둘씩 담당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. 자, 트럼프 자녀들이 담당하는 코인이 밝혀지면 항상 엄청난 급등을 보여왔는데, 자, 이십사 년 기준으로 에릭 트럼프가 수이 코인 온도 파이낸스, 자, 배런 트럼프가 아발란체, 체인링크 등 담당 코인들이 사백 퍼센트 이상씩 급등을 보여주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고요. 자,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바로 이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. 자, 트럼프의 장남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 중이고, 특히 트럼프 테크놀로지 미디어 그룹이 최대 주주로 단독 투자 및 의결권을 가지고 있는데, 자, 아직 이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의 담당 코인은 시장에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자, 이 주니어가 담당할 코인은 찌라시만 나와도 대폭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어떤 코인이 담당 코인으로 나올지 시장에서 주목을 하고 있고요. 자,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슬슬 좀 느낌이 오실 텐데, 자, 지금 이렇게 사실상 트럼프 다음으로 트럼프가의 사업을 주도하는 주니어 담당 코인이 시장에서 드디어 거론이 됐습니다. 자, 아는 사람들만 아는 내용이고요. 자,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나 많은데, 이 주니어 코인이 나오면 정말 좀 말도 안 되는 폭등 랠리가 시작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못해도 미국의 자금들은 다 여기로 쏠릴 거고요. 자, 근데 우리가 당연히 기사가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을 하면 늦어버리겠죠. 자, 그래서 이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먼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
자, 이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의 담당 코인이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트럼프 그룹이 사조 이상 투자 유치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 단독 투자 및 의결권을 가진 주니어가 담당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찌라시가 터지자마자 정말 좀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올 수가 있어서 지금 빠르게 잡아 놓으셔야 되고요. 자, 저도 이 정보를 영상에서 그냥 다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지금 영상에서 제가 바로 말씀을 드리면 최근 악성업체에서 이런 정보를 악용하고 있다는 사례들이 빈번히 있어서 저 화면에 보이시는 칠사이칠에 칠오오삼, 자, 여기 제 개인 번호에 에이피 딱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직접적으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악성업체에서 이런 정보를 최근 악용한다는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진짜 저희 구독자분들인지 아니면 악성 업체인지 확인을 하는 최소한의 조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. 당연히 저 장프로는 이런 정보를 대가로 유료를 요구한다던가 금전적인 요구하는 그런 짓들 안 하고 전부 다 무료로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. 자, 받아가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이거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더 늦기 전에 받아가실 분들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. 자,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